아, 뜨거워. 여기는 엘에이예요. 지금 조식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샌들 가져왔고 얇은 티셔츠 하나, 청바지 하나, 나머지는 반팔을 가져왔는데 지금 밖이 십일 도라고 떠요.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낮에는 이십이 도 막 이렇길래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배가 고파서 아사 직전이거든요. <gasps> 땡땡도 부었다. 가려볼까? 암튼 그래서 이렇게 얇은 옷차림을 하고 신발 밟으면 너무 추워 지금. 이렇게 하고 조식 먹으러 갑니다.
Señorita, good morning. How are you?
Thank you, hi.
You want some coffee? And
이렇게 체류비 통장을 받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돈이 들어있어요. 저는 지금 홍콩 시간으로 살다가 계속 현지, 미국 현지 시간으로는 낮에는 내내 자고 오후 밤에 다 돼서 일어나고 새벽 내내 여긴 나갈 수 없고 할 것도 없고 엘에이까지 와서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싶어가지고 지금이 오후 시계가 일곱 시? 그 정도 조금 안, 여섯 시 반? 이쯤 된 것 같은데 여기 홀푸드 마켓 있어가지고 얼른 홍콩에 가져갈 거랑 또 새벽에 배고파서 몸부림치기 싫어가지고 <laughs> 먹을 거 좀 사가지고 오려고요. 이건 제가 가지고 있던 코인 통장, 아, 통장? 아니, 코인 종이봉투 있는데 그 지갑이 많이 해져서 버렸어요. 그 영상 안에는 있는데 이게 미니멀리스트가 되고 싶은데 자꾸 영상을 찍다 보면 패션 하울이 돼가지고 너무 양심에 찔려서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반성하는 의미로 아직 좀 자숙하고 있네요. 아, 이어폰 챙기고 핸드폰 챙기고 물 하나 챙길까? 물 하나 다 먹고 와야겠다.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거리 있어가지고 얼른 다녀오려고요. 다행히 지금은 이십일 도 정도 돼가지고 얼른 다녀올게요. 안녕.
와, 됐다. 와, 무슨 꽃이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안녕. 음. 과하긴 과하다. 후지산입니다. 지금은 엘에이에서 홍콩으로 가고 있는데 기장님이 밖에 후지산 보인다고 해가지고 삐.